세종의 어느 한 건물 대영아이오티 칠 차 주유등입니다. 여기 건물 뭔지 몰라가지고 이따 엘리베이터 탑승할 때 승강장 동선표 증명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안내도도 써있는 것도 있습니다. 거기도 나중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차단기가 없겠지? 차단기가 없을 거라 믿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일 층 아래에 어, 저기 차단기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제 좀 약간 있어요. 지하 일 층 이게 대영아이오티 같은데 대영아이오티로 추정돼요. 어, 여기 대영아이오티 맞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영 점 오 엑스로 했네. 일 점 영 엑스로 해야죠. 경강등 차단기가 대영 아이오티예요. 여기 지하 일 이렇게 써져 있고요. 지하 일 층 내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자, 이거는 막 어? 어, 좀 비켜줘야 되겠네요. 자, 한 개, 어? 아니구나. 주차하는 거구나. 네, 지하 일 층까지 있나? 자, 일단 자, 비켜준 후에 그리고 여기 지하 일 층 끝이에요. 어우, 아니구나. 지하 이 층도 있구나. 네, 대영 아이오티고요. 어, 여기 차단기가 있어요. 아이파킹이고요. 만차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좀 불안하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어, 여기 작동, 어, 뭐야, 끝났잖아. 아우, 씨, 아쉽다. 여기 엘리베이터는 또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생겼는데 층 표시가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제 어, 이거 올라오는데 표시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아, 모르겠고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구나. 어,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 사 층 그대로 있어요. 일부러 안 눌렀어요. 자, 여기 내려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아, 바로 할게요. 자, 이제 지하 일 층 내려. 어, 잠시만 안녕. 자, 대영 아이오티예요. 지하 이 층. 이제 여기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가시면 좀 왼쪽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 주차공간도 있고요. 자, 이제 여기 주차하라고 해서 왼쪽으로 가면 돼요. 여기 또 근데 여기 만차라고 써 있었는데 거짓말한 거네 그럼. 어허, 왜 이럴까요? 저희가 끝이에요. 이제 엘리베이터 탑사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하늘색이네. 다시 또 엘리베이터 탑사 할게요. 이제 영 점 오 엑스로 줄고 뭐요? 어? 아, 놓쳤네? 일단은 어떤 거 타, 얘는 또 이렇게 생겼네. 일단 이거 먼저 탈게요.
지하 일 층을 안 서고 바로 지하 이 층으로 왔어요. 자, 이제 탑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는 좀 좁네요. 자, 육 층.
육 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승강기 번호 오공일팔 오일공일 오른쪽 북일 거예요. 층 칠백은 십오 인승. 그 다음에 여기가 새롬빌딩이에요. 아, 아니구나. 세토 빌딩이구나. 아닌가? 새롬빌딩 맞나? 아, 새롬빌딩이 맞구나. 아, 죄송해요. 저기 글자가 너무 작아가지고 몰랐어요.
육 층입니다.
이상 양해 바랍니다.
문이 열립니다.
일 층 내려가야죠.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아, 여기가 새롬빌딩이구나. 근데 좀 조그맣네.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느새 일 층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도 일 층에 왔는데 타 있으니까 일단 이도 타 있는 건가? 타 있는데 문 이제 닫히네요. 이제 여기도 닫혀요. 이상 남구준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